한 여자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다.
이 웨딩드레스가 오백만 원이라고.
예쁘지? 결혼식인데 이 정도는 투자해야지.
근데 한 번 입고 마는 건 너무 낭비 아니야?
뭐 어때? 이번 결혼식에만 사천만 원은 썼다니까. 너희는 결혼식 어떻게 할 거야?
우린 그냥 간소하게 혼인신고만 할까 해.
그게 무슨 말이야? 결혼식은 평생 한 번인데 꼭 해야지.
집으로 돌아온 유라는 화장실에 갔다가 놀라서 뛰쳐 들어오는데
왜 그래?
화장실 갔는데 누가 자꾸 문을 밀고 들어오려고 하잖아.
거기 문이 고장났나 봐. 우리 좀 비싸더라도 화장실 딸린 집으로 이사 갈까?
아니, 우리 집 살 때까지 저축이 우선이야. 지금 당장 비싼 월세 내면서 좋은 집에 살 필요 없어. 나중을 생각해서 조금만 참자.
며칠 후 결혼한 친구 부부가 새로 이사한 신혼집에 초대한다.
집 되게 좋다. 이 집은 월세 얼마야?
한 달에 삼백만 원.
뭐? 삼백만 원?
여긴 한강뷰잖아. 하루 종일 고생하다가 집에 와서 이런 풍경 보면 너무 좋아.
그러게, 젊을 때 즐겨야지. 늙어서 무슨 의미가 있겠어?
준호는 주말에도 투잡을 하고 있었는데
여보, 당신 평소에도 매일 야근하잖아. 겨우 쉬는 주말에도 배달까지 하면 몸이 버티겠어?
몇 시간이라도 나가면 그게 다 돈이지. 운동도 되고 괜찮아. 걱정하지 마.
그때 차 한 대가 멈춰서는데
유라야.
뭐야? 너희 차도 산 거야?
응, 드라이브 가자.
아니야, 나 배달 가야 돼. 다음에.
그럼 유라 너라도 같이 가자.
나도 집 청소해야 돼. 근데 너희 둘 월급 다 해서 천만 원 안 된다면서 비싼 월세에 차까지 사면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
에이, 그래도 차는 한 대 있어야지. 어차피 할부로 산 거라 한 달에 오십만 원 조금 넘는 걸. 우리 갈게.
응, 잘 가.
그렇게 친구들이 차를 타고 떠나고
너도 남의 차 그만 타고 네 차 사고 싶지 않아?
아니, 차 사면 유지비에 기름값 다 따지면 큰돈이야. 차라리 그 돈 모아서 빨리 집부터 사자. 다녀올게.
다녀와.
며칠 후 친구 부부와 식사 자리를 갖게 되는데
나 회사 그만뒀어.
왜?
매일 야근인데 월급은 안 오르잖아. 사람 우습게 아는 거지.
그럼 앞으로 뭘 할 건데?
요즘 제주도 한 달 살기가 유행이라 우리도 가려고.
거기 비싸지 않아?
돈이 뭐가 중요해. 젊었을 때 여행도 다니고 하는 거지. 늙으면 힘들어서 다니지도 못한대.
어느 날 아버지가 편찮으시다는 연락을 듣고 병원을 찾은 유라와 준호.
아버님 위암을 조기 발견해서 바로 수술이 가능합니다. 항암 치료도 병행해야 하고요.
비용은 얼마쯤 들까요?
약 천오백만 원 정도입니다.
걱정 마. 집 잔금 내고도 적금 들어둔 게 있으니 문제 없어.
당신 말 듣고 집을 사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.
병원 복도에서 수정을 발견한다.
수정아, 너 왜 그래?
유라야, 나 진수랑 제주도에 갔다가 교통사고가 났어. 크게 다쳐서 평생 휠체어 신세를 질 수도 있대. 우리 저축도 없고 차 팔아도 감당 못해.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
병원에서 마주친 수정은 교통사고로 인해 크게 다쳤고 남편은 더 이상 일도 하지 못하게 되었다고 걱정했다.
유라, 네가 아뜰하게 모아준 덕분에 병원비도 해결됐어.
당신도 그동안 힘들게 일했잖아.
저축의 진짜 의미는 차를 사고 집을 사는 게 아니다. 내가 모아둔 건 돈만이 아니라 위기의 가족을 지킬 수 있는 힘이었다. 앞으로도 유라와 준호의 미래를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